오늘 이사야서 말씀은 이사야서 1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85쪽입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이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지난 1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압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16장 전반부에 있는 말씀은요, 모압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이 모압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을 때 그 조카 롯이 같이 나오죠. 이 조카 롯은 사실 아브라함이 예배 드릴 때 같이 옆에 항상 있었죠. 아브라함이 삼촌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돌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모습을 롯은 옆에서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는 대로 옆에서 자기도 따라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광야의 길을 함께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가 진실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했다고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롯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아브라함을 통해서 롯을 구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하나님 모압이 다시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거예요. 다시 회복해서 자신들이 섬기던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러면 얘기하겠죠. 아, 우리가 모압 땅에서 먼데 우리가 지금 뭐 예루살렘 성까지 갈 수 있나? 너무 멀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가까운데 뭐 섬길 수 있는 우상 성전도 많은데 거기서 뭐 섬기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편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요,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하고 얘기합니다. 이 땅 통치자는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라는 거예요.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그 모압에서부터요, 이 시온산으로 어린 양들을 보내라는 거예요. 예. 너희가 마음만 있으면 먼 곳에 있을지라도 너희들의 마음이 시온성을 향하여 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우리가 직장 생활하면서 또 여러분 모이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향해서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예. 순전하고 깨끗한 어린 양들을 하나님 보내라는 건요. 우리의 마음을 순전하고 깨끗하게 해서 주님을 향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향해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예. 우리 성도들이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헌금을 계좌로 보내는 것을 제가 보면서요. 생각보다 굉장히 열심히 계좌로 붙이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 마음의 정성이 느껴졌고 또 직접 가지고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물질입니까? 그걸 단순히 돈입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이 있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려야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보내죠. 그 거룩한 마음이 성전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진실된 정성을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이 항상 주님을 향하고 예배를 향할 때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안식과 기쁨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르논 강은요, 모압의 근원이고 마르지 않는 강이에요. 모압은 이 아르논 강을 항상 이집트의 나일강처럼요, 자랑 삼았어요. 야, 우리 물이 더 풍부하고 더 좋다. 항상 자랑했던 강이 아르논 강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아르논 강이요, 이렇게 막 철철 넘치면서 흐르고 있는데 이 모압의 딸들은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이 모압이요, 전쟁의 패배에서 남편들이 다 죽은 거예요. 그리고 여자들만 남은 거예요. 그 여자들이 흩어져서 막 도망가고 떠돌아다니는 새와 같이 되었다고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부한 물이 있고요. 아르논강은 여전히 물이 흘러요. 예. 그런데 그 모압의 백성들의 아내들은 흩어진 새와 같다는 거예요. 마음은 다 찢어지고 가족들은 살 수 없고 눈물에 빠지고 고통 중에 빠져서 괴로움 중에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줄 수 있는 물질이나 또 세상에서 볼 수 있는 영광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자꾸만 사모하잖아요.
그런데 이건 아르논강 그런 거예요. 뭐 강이 있으면 모든 게 공급되죠. 강이 있으면 논밭을 일굴 수 있죠. 강에 있는 물을 통해서 뭐든지 경작할 수 있죠. 그리고 풍요로워지죠. 부유해지죠. 이 강은요, 모든 걸 공급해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공급해요. 이들은 모든 것을 공급할 수 있는 아르논 강 앞에서요, 우는 거예요. 남편들이 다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어요. 진정한 축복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실로 그들을 축복하지 않으면요, 아르논강이 철철 넘쳐도 그것이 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돈이 마르지 않고 돈이 계속 우리에게 있어도요, 아무리 부자라 할지라도요, 아무 소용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유함을 주고요, 우리의 영적을 피폐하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있는 것이 가장 소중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족이라는 것은요, 풍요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족은 하나님이 내 마음에 베풀어주고 우리가 스스로 그 모든 베풀어주신 은혜에 감사할 때 거기에 만족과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이든지요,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힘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거 여러분 모든 것들을요, 하나님 앞에 만족하고 감사하세요. 예. 여러분 만족하고 감사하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져요. 여러분 혹시 기도가 잘 안 될 때 있잖아요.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오든 기도가 깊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기도가 깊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알아요? 예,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친밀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친밀감이요, 이게 갑자기 앉아서 기도를 탁 시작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친밀감은 그러면 어디서 올까요? 예. 친밀감은요, 감사에서 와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기뻐할 때 하나님과 나는 친밀해져요. 네. 여러분, 그 서먹서먹했던 사람들과 친해지는 방법이 뭐예요? 네? 내가 감사하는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랑 친해져요. 네. 친밀감이 깊어져요. 그러면서 어때요? 대화가 깊어지는 거예요. 네.
멀어지는 방법은 뭐예요? 불평하는 거죠. 예. 아, 뭐 이것도 나쁘고 저것도 나쁘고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불평하는 거죠. 그러면 더 이상 대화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깊이 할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요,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자는요, 신앙이 회복돼요. 기도가 회복되면서 하나님 앞에 깊이 진심으로 기도하면서 신앙이 회복돼요. 신앙이 회복되면서 좋아지는 것은 내 마음이 넓어지고 깊어지면서요, 베풀 수 있는 영적 상태가 돼요. 그래서 오늘 3절에 보면 너는 방도를 베푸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너는 유다를 의미하는 거예요. 유다에게, 유대 민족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예. 너희는 모압에게 방도를 베풀어라. 모압에게 너네 쌤통이다, 잘됐다, 니네들 우상 숭배하더니 잘됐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이 아브라함의 조카 족속이었던 이 모압을 축복하고 그렇게 살지 마 하고서 방도를 베풀어라. 하나님을 다시 이렇게 섬기면 된다 하고 방법을 가르쳐줘라. 그리고 공의로 판결하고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대낮에 이게 뜨거운 햇빛으로 막 타오르는 그런 목마름에서 고통에서 그늘을 씌워주라는 거예요. 그늘을 시원하게 해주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하게 하지 말며, 쫓겨나서 도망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숨겨주고 도와줘라. 백스터는 이런 이야기를 설교 중에 합니다. His part and our part 이런 말을 합니다. His part는 하나님의 파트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인도하시고 잘못하면 고난도 주시고 연단도 주시고 이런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파트라는 거예요. 그리고 our part, 우리의 파트가 있다. 우리의 파트는 그냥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백스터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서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아니, 나에게 감정이 있고 나에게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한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그 감정 다 무시하고 그 사람을 그냥 사랑하라고 얘기하냐. 그것은 쉽지 않은 것이다. 그것은 우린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감정이 있는데 어떻게 그냥 단순하게 심플하게 사랑할 수가 있느냐라는 질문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 그런데 백스터가 얘기하는 거는요, 하나님이 나에게 일꾼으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파트에서 그 파트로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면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말씀을 잘 보면 유다에게요, 모압 백성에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는 방도를 베풀며, 방도를 베풀며, 그 고난과 고통에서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을 이 모압 사람들에게 베풀어줘라. 그 흩어진 여인네들에게 알려주고 그들이 피할 수 있는 피할 길을 내어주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라. 그들을 불쌍히 여겨라. 그들을 품어줘라. 예. 우리의 파트는 불쌍하게 여길 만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은혜를 베풀어주고 방도를 찾아주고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싫고 원수 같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가 자기 인생에서 고통을 겪고 눈물을 흘리고 자기 인생에서 고난을 겪었을 때 그 사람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나와의 감정을 제쳐놓고 그 사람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 사람이 고통 중에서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우리가요, 개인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수련회를 같이 갔다고, 해외여행을, 해외 선교를 같이 갔다고 합시다. 너무 이 사람이 싫은 거예요. 같이 있기도 싫고 마주치기도 싫고 말 섞기도 싫고 다 싫은 거예요. 네, 다 싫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텐트에서 잠을 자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불도 없이 추운 데서 이렇게 굴르다가 쭈그려서 자고 있는 거예요. 네. 이 원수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추워서 덜덜 떨고 있는 이 사람에게 이불을 덮어주는 거죠. 미워서 이불 덮어주고 싶지 않죠. 그런데 나와의 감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추위를 떨고 있고 이대로라면 더 많이 아프고 열이 나고 고통에 빠질 수 있다라는 긍휼함을 생각해서 그 사랑을 베풀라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긍휼을 베풀라는 사랑의 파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미운 사람도 그들의 고난과 아픔에 빠지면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이불을 덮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하면 관계도 회복될 수가 있겠죠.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줄 때는요, 감정으로 생각하면 우리의 죄를 사해 줄 수가 없죠. 예수님이 어떻게 베드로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마지막에 저주하면서, 그런 XX 난 몰라 막 이러면서 여인 앞에서 저주하면서 도망을 갔잖아요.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욕하는 거 다 들었겠죠. 그런 베드로를 어떻게 예수님이 다시 용서하고 품에 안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쓸 수 있냐는 거죠. 그렇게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감정으로 생각하면, 개인적인 1대1 감정으로 생각하면요, 그를 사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는 건 뭐냐면요, 그가 두려워서 예수님을 세 번째 부인하고 통곡하면서 괴로워하면서 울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무 자괴감에 빠진 거예요. 자기 자신이 너무 싫은 거예요, 베드로가. 네. 내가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고 얘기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그것도 여인 앞에서, 그렇다 여인이 그 여자가 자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 여자 앞에서 저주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도망간 자기 자신이요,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자괴감에 빠져서 막 울면서 통곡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긴 거죠. 스스로 자괴감에 빠져서 고통스러워했던 그 베드로의 모습을 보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를 다시 만났을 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반복해서 예수님이 다시 그를 받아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러한 요구는요, 단지 유다에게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압에게도 다시 똑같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장 4절에 보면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해라. 이건 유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쫓겨난 자들이 같이 있어서 피할 길을 유다에게 마련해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압이 다시 회복된 다음에, 모압이 그런 위로를 받은 다음에는 모압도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너희도 다른 민족이 멸절하고 고통 중에 거하고 긍휼히 여길 만한 고통 중에 거하고 있으면 너희도 또 그들을 품어주는 것이 너희들이 해야 할 파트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자함, 인자와 사랑, 유다를 다시 받아주는 인자와 사랑, 또 유다가 또 모압에게 베풀 수 있는 인자와 사랑, 또 모압이 또 어려움 중에 처한 민족을 구할 수 있는 인자와 사랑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인자하심과 긍휼을 우리는 풍성히 받아서 또 긍휼히 여길 자를 우리는 긍휼히 여기고, 고통 중에 빠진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고, 그들에게 피할 바위가 되어주고, 그들에게 이불을 덮어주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 일을 해라. 그러면 그걸 또 받은 사람들이 또 그 일을 할 것이다. 그러면 주의 인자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전파된다는 거죠. 그래서 5절 마지막 절에도 보면요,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다윗의 장막은 뭐예요? 다윗의 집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의 집에서 대대로 대대로 다윗의 집에서 자손들이 태어나는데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하나님의 인자함으로 그 왕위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거죠. 누구까지요? 예수님까지. 그리고 그 예수님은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로 신속히 행하리라. 그래서요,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고 위대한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요, 고통 중에 빠졌던 사람이에요. 아픔 중에 빠졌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고통과 아픔과 눈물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에게요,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그들이 은혜와 긍휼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다시 사용하셔서 긍휼과 은혜를 주는 자들로 만들어 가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요, 미련한 자를 택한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 뭐예요? 반복해서 실수하고 허물이 많고 자기 실수 때문에 고난받고 괴로움 가운데 빠지고, 모압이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는데 우상 숭배하고, 계속해서 실수하면서 롯 때부터 이어져가는 끊임없는 반복되는 실수와 허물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미련한 것들이 회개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는 욕심이 많고 교만하고 죄가 많습니다. 실수도 많습니다. 이러한 미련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셨습니다. 그리고 은혜 주셨습니다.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진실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다시 위로하게 하셔요. 다시 긍휼히 여기게 하시고, 다시 힘을 주게 하시고, 다시 기도해 주는 사람 되게 만드시고. 저도 어렸을 때요, 참 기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 목사님, 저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기도받고 자라서요, 또 그런 기도로 많은 사람에게 위로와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릭 워렌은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팔복에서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라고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축복하는 첫 번째 조건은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거예요. 제가 심령이 가난한 자를 영어로 한번 말씀한 적이 있죠. NIV에 보면 The poor in spirit이요.
The poor in spirit, 예, in spirit, 영 안에서 가난한 자, 영 안에서 가난한 자. 하나님의 영과 은혜를 받고요, 마음이 가난해지고 겸손해진 자예요. 나의 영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이 영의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그 안에서 겸손해지고 가난한 자를 의미하고 있어요. 감동받은 자가 감동을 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위로받은 자가 위로를 줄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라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긍휼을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도 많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힘주시는 말씀도 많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급이 충만할 때 천국은 우리의 것입니다. 또 우리의 천국이 충만해지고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평강이 넘칠 때 우리는 그 사람과 나와의 감정을 둘째하고 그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다시 내가 받은 천국과 내가 받은 은혜들을, 위로들을 다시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말씀을 오늘 묵상하면서요, 저 스스로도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파트는 나의 감정과 관계가 없는 것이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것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너희는 그 파트의 한 부분을 맡은 것이니까 눈물에 빠지고 아픔에 빠지면 그들에게 이불을 덮어주고 아픈 곳을 감싸 싸매주고 치료해주고 사랑의 파트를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길에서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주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와 은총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그 위로와 그 큰 은혜를 많이 주시고 또 모압에 고통받는 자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라고 그들을 피할 길을 내어주고 방도를 가르쳐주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라고 말씀해주고 또 모압이 그 은혜를 받았을 때는 고통받는 민족에게 피할 곳을 주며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라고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감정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쌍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랑받고 은혜받고 그 은혜와 위로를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